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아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부터는 마태복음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서의 제자인 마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갈릴리 가버나움의 세관에서 세금을 징수하는 세리였고요. 그러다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는 바로 그냥 사직서를 내고 예수님을 따랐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사복음서 중 가장 먼저 쓰여진 책이 마가복음인데도 마태복음이 성경 신약성경에 가장 먼저 나옵니다. 이것은 아마 성경을 편집한 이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앞에 배치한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로 마태복음은 구약 성경을 가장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구약과의 연결고리를 이렇게 맺기 위해서 마태복음을 의도적으로 앞에 배치를 했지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기록된 책입니다. 참고로 마가복음은 로마인들, 누가복음은 헬라인들, 그리고 요한복음은 주로 이방인들, 즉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쓰여진 책, 책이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 마태복음의 시작이 족보로 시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저자들이, 일 차 저자들이 유대인들이 있으니까요. 구약을 공부하다 보면 언제 족보가 등장하는 줄 아십니까? 주로 한 역사와 역사 사이에 공백이 있을 때입니다. 그 시간들을 족보가 채우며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런 모습을 성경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마지막 책이 무엇입니까? 말라기입니다. 그리고 신약 첫 책은 이 마태복음이고요. 이 두 성경 사이, 말라기와 마태복음 사이에 여러분 시간적 간격이 얼마나 되는 줄 아십니까?
바로 사백 년입니다. 우리가 이 기간을 일명 암흑기라고 부르고요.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간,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기간 말이지. 그런데 이 사백 년의 기간을 족보를 통해 하나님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언약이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족보하면 혈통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보통이죠. 얼핏 보면 마태복음의 족보도 그런 것 같지만 사실 조금 깊이 있게 들여다보면 마태복음의 족보는 단순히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언약에 맞춰져 있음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에게 한 언약과 그리고 다윗에게 한 언약 말이지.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을 따라 난 자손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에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특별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자손이 이어졌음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 이 절을 볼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제일 먼저 이름을 올려, 올린 이 아브라함, 여러분 그가 어떻게 아들 이삭을 낳습니까? 그의 육신의 힘이 다 빠진 구십구 세, 그의 아내 사라의 나이 팔십구 세 때 잉태를 하게 됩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그때 할례를 받고 사라는 경수가 이미 끊어진 그런 상태였지. 육체적으로는 가능성 제로의 상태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라 말이지. 결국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누가 낳겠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삭을 약속의 자녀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인 것이지. 물론 아브라함에게 상속자가 있을 것이라는 약속은 그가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곧 그의 나이 칠십오 세 때 받았던 것이고요. 그 약속의 성취로 이삭을 받은 것 아닙니까? 그리고 본문에 보면 족보에 여러 여인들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약에 보면 다양한 족보, 족보들이 등장을 하죠. 주로 창세기와 역대기 상하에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런데 대부분의 족보에는 남자들의 이름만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유난히 마태복음에는 여러 여인들의 이름이 올라와 있고요. 그런데 그 여인들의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아들을 낳을 수 없는 그런 여인이거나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도 아들을 낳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삼 절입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세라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라, 람을 낳고. 먼저 유다를 한번 살펴볼까요? 유다에게는 엘, 오난, 셀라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장남 엘과 결혼한 여인이 가나안 여인 다말이고요. 그런데 엘이 아들이 없이 죽게 됩니다. 남편이 죽자 다말은 과부가 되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고대 이스라엘에는 계대 결혼법이 있어 형이 아들이 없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아내 곧 형수에게 들어가 아들을 낳아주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낳은 아들은 형의 이름에 대를 잇게 되고요. 그렇게 함으로 대가 끊어지는 것을 방지했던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형 엘이 아들이 없이 죽었으니 동생 오난이 형수인 다말에게 들어가 아들을 낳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난이 어떻게 합니까? 형수에게 들어갔지만 땅에 설정을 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한 것이지. 두 아들이 죽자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그 일로 인해 이 오난이 죽게 되죠. 하나님 악을 행했으므로. 당연히 셋째가 다말에게 들어가 아들을 낳아야 하는데 이 유다가 어떻게 합니까? 어리다는 핑계를 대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두 아들을 이 다말로 인해 결혼하면 그 잃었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 셋째도 죽을까 싶어 그렇게 하지 않죠. 그리고 기다리라 그럽니다. 이 아들이 어리다는 핑계로 대면서 말이지. 그런데 이 막내 셀라가 다 컸는데, 컸는데도 자기에게 주지 않자 다말이 며느리가 어떻게 합니까? 창녀로 변장을 해 시아버지 유다와 관계를 가져 결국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 아들이 세라와 베레스였던 것이고요. 남편이 없어 아들을 낳을 수 없었던 다말, 시아버지를 통해 아들을 낳습니다. 여러분, 막장 드라마 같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그 어디에도 이것에 대해 따따붙다 말을 하지 않습니다. 불륜이네, 세상이 말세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등등 말이지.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은 인간의 상식이나 이성, 그리고 소위 우리가 말하는 이런 도덕적 차원을 뛰어넘는다는 그런 말입니다. 세상 다 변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우리가 잘하면 이루어지고 내가 좀 못하면 안 이루어지느냐, 내가 죄지면 안 이루어지느냐?
내가 교회를 안 다니면 안 이루어지느냐? 아니요. 그 어떤 인간의 상식, 인간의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언약은 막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을 로마서 팔 장에서 사도 바울은 아주 그 어떤 사망이나 생명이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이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이렇게 하고 있는, 말하고 있는 것이지. 오 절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여기도 보면 한 여인이 등장하네요. 여러분, 라합, 이 라합이 누구입니까? 바리고 바로 여리고성에 살던 기생 아닙니까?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려고 두 사람을 보냈을 때 그들을 숨겨주었던 여성 말이지. 살몬은 유대 전승에 의하면 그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었다고 전해 내려옵니다. 아무튼 그 여인 또한 멸망당할 가나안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게 됩니다. 그리고는 살몬과 유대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결혼하여 보아스를 낳고 당당히 다윗 왕의 조상의 가문에 그 이름을 올리게 되고요. 멸망당할 여인이 왕의 족보에 이름을 올린다. 왕대에 들어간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 아닙니까? 죽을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말이지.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그분의 언약 덕분 아니겠습니까? 기생 라합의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닌 바로 성도된 우리들의 이야기인 것이지. 육 절입니다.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리고 또 한 명의 여인이 등장하는데 바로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입니다. 이 여인 당연히 돌에 맞아 죽어야 할 여인 아닙니까? 율법의 간음으로 간음한 여인이니 말이지. 간음한 돌로 쳐 죽이라고 했잖아요. 거기다가 그녀의 간음으로 인해 남편 우리아가 죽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일의 장본인이었던 다윗 또한 스스로의 입으로 나단 선지자 앞에 고백했듯이 자기도 죽어 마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런 여인의 몸을 통해 평강의 왕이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라는 이름의 여디디야 곧 솔로몬이 태어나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본 족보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끊어질 듯 끊어질 듯 하면서도 끊어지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 다윗에게 하셨던 언약, 바로 메시아의 언약 말이지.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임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한 본 족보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 그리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로 이렇게 끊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는 열네 대 곱하기 삼 하면은 사십이 명 왕이 본족보에 등장한데, 실제 이스라엘 역대기를 이렇게 연구해 보면은 사십이 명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더 그 사이에 왕들이 있어요. 그런데도 왜 열네 대, 열네 대, 열네 대 요렇게 마태는 굳이 끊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윗 언약이 성취되는 것 말이지. 여러분, 여러분, 이 히브리어 알파벳에는 이 공통적인 이, 이, 이 고유의 숫자가 있습니다. 고유의 숫자가 있어요. 예를 들어 영어로 하면 A는 일, 뭐 B는 이, 이런 식으로 말이지. 이렇게 숫자로 이, 이 이름들을 숫자로 이렇게 푸는 방식을 게마트리아 방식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을 즐겨 썼습니다. 이 게마트리아 방식으로 다윗, 히브리어로는 다비드거든요. 다비드. 이 다윗의 이 알파벳을 이 계산해 보면은 다비드 십사가 나옵니다. 십사. 그래서 열네 대씩 끄는 이것을 통해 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윗 언약의 성취인, 다시 말해 영원한 왕이심을 강조하기 위해 요 족보를 열네 대씩, 열네 대씩, 열네 대씩 이렇게 끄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런 약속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왕대가 영원하리란 것. 그래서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 오심을 강조하는 것이지요. 아무튼 앞으로 다윗의 마태복음을 공부하며 세상 다 변한다 할지라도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믿음의 핵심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곧 언약이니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 말씀 붙잡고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는 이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백 년의 암흑기가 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했다 할지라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 할지라도, 세상 다 변해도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는 우리 하나님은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믿고, 아버지 하나님 환경에 따라 좌우되는 인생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오직 말씀 부여잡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그 아가페의 사랑 안에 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태복음을 통하여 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시 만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요동하는 세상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는 신실한 믿음으로 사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